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2025년 4월 15일 맨발걷기 946일차 오전 맨발걷기를 마치고 내려갑니다. 다들 봄에 이 시간에 맨발걷기를 잘 즐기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포근합니다. 어제까지 꽤 춥고 쌀쌀했는데 비 온 뒤에 산이라서 그런지 더 청량하고 기분 좋은 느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따뜻하고 운동하기, 맨발 걷기 하기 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어제 신문 기사 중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진공 상태로 달릴 수 있는 하이퍼 튜브라는 새로운 개념의 교통수단이 지금 개발되고 건설이 이제 착수된다고 하더군요. 하이퍼루프라는 개념은 진공 상태로 1200km의 속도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당도하는 신개념의 이동수단입니다. 1200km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리면 얼마나 걸릴까요? 먼저 따져보면 고속버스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리면 150km 정도의 속도를 내고 당도하는 시간은 5시간 안짝입니다. 5시간 정도. 반면 KTX를 타게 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20분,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되고, 그리고 속도는 시속 300km가량입니다. 만약 서울에서 부산까지 비행기로 이동한다면 비행기는 속도가 900km대입니다. 900km이고 비행기로 이동하면 50분 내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착합니다. 뭐 착륙하고 다 이런저런 시간까지 하면 1시간 정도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하이퍼 튜브 개념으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동한다면 1200km로 달리고 실험해보니 서울에서 부산까지 17분 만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속도를 내고 그리고 속도를 늦추는 과정까지 다 포함하면 20분가량 하이퍼튜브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속도 경쟁주의에 빠져 사는 그 끝판왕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속도 경쟁주의. 저는 이 부분에서 도대체 이 미친 속도 경쟁주의가 어디까지 우리를 편리함이라는 이름으로 이름 묶어서 살아가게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빠르면 좋죠. 빠르게 빠르게 하루 생활권이 아니고 반낮 생활권도 아니고 이제는 20분, 30분 생활권에 들어온 그런 스피드 세상이지만, 저는 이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무언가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많은 학자들과 많은 자연의 현상에서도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지만 우리는 너무 속도에 미쳐 살아가고 있어서 이 속에서 잃어버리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은 전혀 가질 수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른 것은 좋습니다. 빠른 것은 좋은데 그 뒤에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시간 없이 무작정 빨리 내달리는 것은 바로 경주마에게 옆에 말들이 달리는 모습을 보지 못하게 눈 가리개를 하고, 그리고 앞조차 보지 못하게 눈 가리개를 하고 달리게 하는 말과 무엇이 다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이 맨발 걷기가 1200km로 달리는 하이퍼 튜브 기술과 필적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맨발 걷기는 그러한 속도 경쟁주의가 주지 않는 여백의 미, 느림의 아름다움, 그리고 천천히 멈춤의 깨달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불안하지 않나요? 그렇게 빨리빨리 움직이고 빨리빨리 하루를 보내고 빨리빨리 일을 처리하고 빨리빨리 무언가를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생활 습관을 익히다 보면 뭔가 불안하지 않나요? 아, 뭔가 놓치고 있는 것 같아. 뭔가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걸 깨달을 수가 없어. 그걸 돌아볼 여유가 없어. 책 한 장 볼 시간 없고 메모 한 장, 메모 한 장 한글 쓸 여유도 없고 나를 돌아보고 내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없어. 뭔가 불안해. 그런데도 채찍질 당하듯이 계속 앞으로만 내몰리고 있고 비행기를 타고 KTX를 타고 하이퍼 튜브를 타고 빠르게 빠르게 승승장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 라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미친 듯이 채찍질 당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요? 여백의 미가 그래서 더 필요하고 침묵의 묘가 그래서 더 큰 의미와 가치와 힘을 발휘하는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KTX나 비행기, 하이퍼 튜브 등을 이용하면 이용할수록 우리의 사고방식 또한 그에 걸맞게 빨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사고가 빨라지면 좋은 게 아니겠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터무니없이 내 안에 내공과 내 깜냥은 생각하지 않고 속도만 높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인생의 참사가 벌어질 일입니다.
마음은 급하고 행동은 빠른데 정작 뒤에 일을 정리하거나 돌아볼 여유와 그리고 점검할 시간도 없이 무작정 속도 경쟁주의에 미쳐서 날뛰는 세상에서 우리는 분명 무언가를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많은 부분에서 일을 성취하고 도모하고 이룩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바로 지나친 속도였고 빠름 그리고 성급함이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속도주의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이런 폐해와 문제점에 대해서 이 맨발 걷기와 독서를 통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맨발로 걷는 시간은 그런 1200km, 900km, 300km, 150km로 달리는 속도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맨발로 걷는 걸음은 거북이의 걸음과 비슷할지도 모릅니다. 정말 천천히 걷게 된다면 말이죠. 그런데 저는 그런 거북이의 걸음에서 우리 인간이 배워야 할 소중한 교훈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합니다. 속도 경쟁주의에 빠져 살아가는, 속도 경쟁주의에 중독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거북이와 달팽이와 굼벵이의 그 느림과 멈춤과 그리고 느긋함, 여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맨발 걷기를 통해서 하이퍼 튜브의 그 속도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하이퍼 튜브가 미처 우리에게 알려주지 못하는 눈 깜짝할 사이에 인생이 쏜살같이 날아가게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시스템이 아니라 맨발 걷기로 한 땀 한 땀 실을 엮어가듯이 한 발 한 발 자연과 나를 만나게 하는 이 소중한 시간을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